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이제 세금 관련된 얘기, 잠깐 비과세 관련된 얘기 할 건데요. 그 비과세 관련된 얘기는 뭐 워낙 많이 이제 그 하긴 했는데 약간 이것도 독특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이런 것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양도세 소득세법을 그 대충 이렇게 일반인들은 사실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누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런 내용으로 해서 비과세 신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신고를 할 경우에 그 요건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이 사례 한번 볼게요. 이 그림 잠깐 보시면, 어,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그 A주택을 취득하고 거주를 했네요. 거주. 거주를 했는데, 어, 근무상 형편. 그러니까 비과세, 이제 비과세를 해주는 그 여러 가지 요건들 중에 그 부득이한 사유라는 게 있어요. 부, 부득이한 사유. 이 부득이한 사유를 좀 이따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사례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위에 있는 사례를 가지고, 이 사례를 가지고 지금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부득이한 사유, 근무상 뭐 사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여기, 아, 그렇게 서울에서 그 부산으로 이제 일을 하러 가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딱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뭐냐면 A주택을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육억 원에 취득하고 근무하는 회사가 부산으로 옮겨져서 일 년 이 개월 정도 보유 거주를 하다가 그 A주택을 팔억에 양도를 합니다. 그럼 이억의 시세 차익, 그러니까 그 양도 차익이 있었던 거죠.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부득이한 사유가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에 이 소유자 본인의 주소를 이전시켰다. 여기 이제 다른 주택으로 이제 계약을 한 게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첫 번째 그 A주택을 양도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황이. 자, 문제는 뭐냐. 이게, 이 지금 그 A주택의 소유자는 뭐 근무상 형편으로 A주택을 양도를 했으니까 뭐 보유나 뭐 거주 관계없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되는 걸로 알고 신고를 했다. 그런데, 어, 문제는 세대원 전원이라는 내용이 이게 들어가야 돼요. 이게 항상 그렇거든요. 여기 보면 부득이한 사유라는 게 세대원 전원이 다 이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설명을 좀 드리면 세대원 전원이 서울에 그냥 계속 거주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과세 적용이 안 됐다. <clears throat> 이거는 사실 좀 보이죠? 그냥 보이는데, 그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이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게 적용됐다 그러면 당연히 비과세 했을 텐데요.
비과세가 배제, 일 세대 일 주택의 이제 세대원 전원이 이제 부산으로 전부, 어, 전입신고를 했다. 어, 그러면은 그 비과세 요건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비과세 요건이 안 되니까 비과세가 배제되죠. 그러니까 세금을 일억 천팔백만 원을 냈다는 얘기예요. 좀 안타까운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사례를 설명을 좀 드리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이게 왜 그런 건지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왜 그렇고, 그러면 세금을 안 내려면, 그러니까 이 소위 양도소득세를 그 저기 안 내거나 비과세로 이제 적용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되죠. 그런데 근무상 등의 형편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일 년 이상 거주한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보유 기간, 거주 기간 관계없이 일 세대 일 주택 적용받을 수 있다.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의 거주도 필요하다. 뭐, 이건 뭐, 당연히 조정대상 지역 나왔다. 거주 이 년 들어가야죠. 자, 근무상 형편, 이거는, 참고적으로 이거는 그, 이 A주택을 사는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거주 요건 들어갑니다. 자, 그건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무상의 형편을 주거 이전을 할 때는 세대원 전원 이전이 원칙이에요. 그런데, 어, 특별한 사정 없이 그 소유자 그 한 사람만 그 넘어간 거예요. 이제 부산으로 이제 전입신고를 한 거예요. 서울에 남아 있으면서. 그럴 경우에는 비과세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이거를 양도하기 전에 먼저 확인했어야 되는 거예요. 일 년 이상을 거주했냐, 먼저. 그 아까 A주택에 대해서 일 년 이상 거주를 했냐. 이거 계산을 해보면 지금 일 년 이 개월이잖아요. 일 년 이 개월이다 보니까, 아, 그림상으로 보시면 일 년 이 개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당연히 일 년 넘-, 넘었으니까 비과세 되겠지? 라고 생각한 거죠. 예, 근무상 형편도 들어가 있는 거고. 보유, 거주 요건 관계없이 적용받기 위해서는 세대 전원이 다른 시군으로 주소를 이전할 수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된다. 이게 이제 양도 전에 체크를 했어야 되는 거고. 자, 절세를 하기 위해서는, 이 절세입니다. <laughs> 편법이 아닙니다. 절세를 하기 위해서는 주거 이전하지 못한 세대원 또는 취약, 근무상 형편 등으로 부득이한 사유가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사유가 이 지금 그런 경우에 이제 세대원, 세대원이 주거를 이전하지 않아도 비과세 적용이 가능한 경우가 또 있어요. 그, 그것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참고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세대원 전원이 주거 이전할 수 없고 세대원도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 경우에는 양도 시기를 늦춰가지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시간을, 지, 시간을, 시간이 지나고 어, 시간이 지나서 이제 이 년 이상 보유 거주 요건을 해서 일 세대 일 주택으로 해서 비과세를, 비과세 요건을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비과세 적용할 때 요거 제가 인터넷으로 올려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비과세 적용 시에 그 보유 거주기간 예외가 적용되는 부득이한 사유가 아까 소득세법, 소득세법에 나오네요. 소득세법. 그 소득세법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한 거예요. 이제 초등 뭐 교육법, 그 학교, 학교에 취약하는 경우, 그 다음에 직장의 변경, 변경이나 전근상 근무상의 형편이 생겼을 경우, 이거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일 년, 일 년이 지난 이후에, 일 년이 지난 이후에, 잠시만요. 아, 무슨 얘기냐. 음. 야, 일 년 이상 거주한 주택이 기본이에요, 먼저. 일 년 이상 지나야지만 비과세 해주겠다, 그 뜻인 거죠. 요, 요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그래서 근무상의 형편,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일 년 이상의 치료나 요양을 필요로 하는 질병의 뭐 치료 또는 요양. 학폭, 학폭 나왔다. 그럼 전학 가야 되잖아요. <laughs> 그럴 때 부득이한 사유로 봅니다. 어, 저도 이거 공부할 때 이 학폭이 왜 들어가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면 맞는 얘기 같아요. 이제 일 년 이상 거주를 했는데 학폭으로 아이가 뭐 전학을 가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 앞에 있는 주택을 뭐 이렇게 비과세로 해준다든지 하는 거는 뭐 부득이한 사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쭉 설명드리다가 어, 부득이한 사유가 생겼어도 세대원 전원이 주거 이전을 하지 않아도 비과세 적용되는 그 상황을 설명드린다 그랬잖아요. 요게 또 세 가지, 이것도 소득세법, 소득세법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위에 있는, 여기선 학폭이 빠져요. 학폭이 빠지면서 사업상의 형편이 들어갑니다. 사업상, 사업이 잘 안 된다. 뭐 사업상의 형편, 뭐 물론 증빙을 해야겠지만, 자, 근무상의 형편, 사업상의 형편, 그 다음에 학교 취약, 이 세 가지를 또 부득이한 사유로 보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음, 이제 그 사례가 좀 있어요. 사례가. 근무상의 그 형편으로 인한 부득이한 사유라 함은 현 주소지에서 통상 출퇴근이 불가능하며 <laughs> 불가능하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다른 시군으로의 세대원 전원이 주거를 이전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근무상의 형편이라는 게 그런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함께 이제 거주기간의 계산에 있어서 거주라는 게 원칙적으로 세대원 전원이 다 거주하는 걸 얘기하는데, 다만 함께 거주했던 세대원 일부, 소유주 포함해서요, 일부가 근무상 형편 또는 부득이한 사유로 일거, 일거 퇴거할 수, 일시 퇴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시 퇴거해서 당해 주택에 거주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나머지 세대원, 세대원이 거주한 경우에도 세대 전원이 거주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요게 이제 부득이한 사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론은, 자, 이 얘기의 결론은 처음 사진을 보시면, 어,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사가지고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제 양도를 하는 시점에서 비과세 요건을 받으려면 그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돼야 되는데 그 해석을 잘못하시면 안 된다. 항상 그렇지만은 그 이런 경우는 세대원 전원의 전입신고가 필요한 거예요. 이거는 전입신고를 다 하고 나면 확실히 이제 관계 보이잖아요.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보이는 자료가 보이는 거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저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